안녕하십니까. 기능의학으로 환자를 치료하는 의사 닥터덕입니다. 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 나눌 내용은 수액병에 대해서 이야기 나눌까 합니다. 병원에 오시면은 많은 분들이 수액 치료를 받으시고, 기본적으로 저희 병원은 수액이 적게는 2병에서 많게는 4병도 맞게 되거든요. 그래서 제일 많이 사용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근데 이제 우리나라에서 가장 크다고 하는 지금 녹십자 웰빙이에요. 이 회사가 그나마 제일 큰 회사로 알고 있는데, 이 회사에서 만든 주사용 증류수 키트입니다. 예, 잘 보시면은 이게 막혀져 있죠. 그래서 요걸 따고 나서 여기 안에다가 넣게끔 다 이렇게 포장이 돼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건 따지 않은 건데, 따지 않은 용기 안에 저희 병원은 이제 간호사들이 수액을 놓을 때 항상 기본 교육이 돼 있기를 수액병을 꼭 확인하고 나서 그 다음에 약물을 믹스하고, 믹스하고도 또 확인하고, 혹시라도 이물질이나 안 좋은 게 있는지 확인한 다음에 그 다음에 투여를 하도록 권하거든요. 근데 이물질이 나왔어요. 제가 찍어 놓은 사진을 올려 드릴 텐데, 이게 수액이라는 개념은 사람들 몸에 들어가는 거잖아요. 근데 제일 큰 회사에서 다 멸균된 걸로 어떤 공정을 통해서 만들었을 건데, 이미 이게 혼합되지도 않고 새 거로 들어왔던 그 안에도 이물질이 있다라는 게 저는 이해가 안 되니까, 벌써 그 전에도 한번 있어서 제가 담당자를 불러서 뭐라고 물어봤죠. 이게 어떻게 가능한 일이냐 했더니 이제 여러 가지 핑계를 대시는데, 그 어떤 핑계를 댄다고 하더라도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인데, 지금 현재 전국적으로 다 이 수액을 많이 맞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저희들 같이 이렇게 꾸준하게 확인하는 병원이면은 미리미리 걸러서 이런 게 나오면 이제 버리고, 또 아무 문제가 없는 것들로 놔드리긴 할 건데, 일부 병원에서는 이런 것도 바쁘다 보니까 확인도 안 하고 놔주는 병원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이제 문제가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이제 수액을 맞거나 할 때는 일부러라도 본인들도 잘 확인하시고, 맞고 있는 수액병을 보시고 이물질이 있거나 안 좋은 게 있으면은 간호사한테 얘기하셔야 되고요. 아무튼 좀 답답한 마음이 좀 있는데, 국가에서는 이걸 다 검수를 하고 허가를 해준 그 사항으로 다 지금 생산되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도 이렇게 이물질이 있는 게 적지 않아요. 말이 안 되는 얘기인데 어떻게 하면 이걸 해결할 수 있을지, 오늘도 지금 담당자를 또 불러서 이걸 또 보여주고 얘기를 할 건데, 좀 답답한 마음에서 영상을 찍습니다. 혹시라도 지금도 치료받으러 다니시는 곳 또는 병원에서 수액을 맞거나 할 때는 여러분들도 좀 눈여겨서 보시고 혹시라도 자기 몸에 이물질이 들어가지 않을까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최근 한 8, 90%? 거의 이제 끝이 보이는 것 같아요. 조만간에 마감되면은 이제 편집자한테 넘겨서 정리 작업하고 하는데 그것도 적지 않은 시간이 걸리거든요. 그냥 뭐 썼다고 바로 책이 나오는 게 아니고 또 여러 가지 책 안에 들어가는 이제 디테일한 뭐 삽화부터 시작해서 이런 것들 잡아야 되니까 아무튼 최대한대로 빨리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나중에 나오시면은 아무래도 영상 보고 정리하고 공부하는 것보다는 책에 제가 올렸던 영상을 거의 다 집어넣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좀 더 책으로 공부하시는 게 좀 더 쉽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네요. 오늘은 좀 우울한 얘기긴 한데 그래도 저희 병원에 오시는 환자들은 항상 저희들이 1차, 2차 검수를 다 한다는 거 좀 알아봐 주셨으면 좋겠고, 환자들 몸에 들어갈 때는 아무런 이물질이 없는 깨끗한 상태의 수액을 놔드리기 위해 노력한다라는 거 좀 알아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온 국민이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닥터덕은 여러분과 함께합니다.